안녕하세요. 이슬라디오입니다. 처음이니 서툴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사연입니다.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익명으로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익명입니다. 저는 얼마 전 남자친구와 헤어졌어요. 이유는 당연히 여러 가지죠. 여기까지 괜찮은데 친구들이 난리예요. 저는 전남친과 엄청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. 얼마 전 남자친구와 헤어진 날 친구가 남자애한테 고백을 했는데 차였더라고요. 친구가 A라고 할게요. A가 계속 저에게 남자애한테 고백해서 차이기만 했는데 넌 전남친이랑 친하게 라고 한 거예요. 계속 전남냐고 그런 거 있죠. 따지고 보면 친하게 지내는 건 상관 아니잖아요. 어떻게 보면 A도 그 남자애랑 패배하는데 어쩌면 좋을까요? 아, 그렇군요. 친구분 때문에 힘드시겠어요. 친구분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너도 남자애랑 패배하잖아. 그리고 남친 아님 친하게 지내면 안 된다는 권리가 있을까? 남자, 남사친이어서 친하게 지내는 것뿐이야. 오해마, 오해하지 말아줘.